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.
어? 지금 뭐하는? 아, 오늘 제 생일이어서 조촐하게.
나 먼저 들어가 볼게요. 네. 그런 거 아니니까 넘겨짚지 마.
그래? 그럼 나도 솔직히 말할게. 사진들도 그렇고 요새 부쩍 늦게 들어오고 꼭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았단 말이야.
그런 거 아니라고. 그나저나 도대체 어디서부터 뛰어온 거야?
그러게. 대체 나 무슨 생각으로 여기까지 왔을까?
설마 질투하는 거야? 나 의심해?
몰라. 됐어. 그리고 아무리 제자라도 흘리고 다니지 마.
알았어.